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페가소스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일 티어 덱 강의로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이 점 구 패치를 적용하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렐 아지르를 피해서 어, 실험정신을 갖고 랭크 게임에 임하고 있는데요. 그 여러 덱들 중에서도 이번 패치에서 버프를 받은 리산드라 탈리야 덱이 급부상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탈리야, 정말 오랜 기간을 참고 견디면서 드디어 티어 덱까지 올라왔는데요. 어떤 덱일지 바로 만나보시죠. 자, 프렐요드 지역과 슈리마 지역을 조합한 리산드라 탈리야 덱입니다. 어, 제작 비용은 삼만 천오백 파편이고요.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보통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 지금 이 덱 리스트는 어, 리산드라 탈리야 덱의 정말 기본적인 형태, 완전 스탠다드한 버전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의 기호에 따라서 상대방의 전략을 무너뜨리거나 혹은 방어해내기 위해서는 뭐 무효화 의식이나 아니면은 뭐 세자매 이런 카드를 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챔피언 카드 리산드라와 탈리야 역시나 이제 풀 투입되어 있고, 이마저도 탈리아를 두 장 쓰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유닛 구성은 이제 빼먹을 게 없어요. 어, 이제 명소의 그런 타이밍을 빠르게 클리어해 줄 수 있는 진행 키워드, 태엽장치 관리자와 복원학자, 그리고 드라클로론 심판관까지 에, 놓칠 수 없는 그런 구성이고, 이제 주문 카드를 살펴보면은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제 무효화 의식이나 뭐 기타 여러가지 방어형 주문들, 혹은 어, 이제 우리가 흐름상 뭐 상대방을 타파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주문들을 쓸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동상 카드들. 그래서 저는 냉기에 굴복하라, 동상을 걸면서도 얼음노예를 세팅해 줄 수 있는 이 카드를 세 장 쓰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뭐 조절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명소 카드 얼음노예와 복원관, 그리고 황폐한 골짜기까지 이제 아홉 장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서도 복원관을 두 장 쓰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안 쓰면서 다른 카드로 구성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을 종합해 봤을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운영을 보여줄 수 있는 게 현재 리스트다. 그리고 메타의 그런 변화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추가로 넣거나 빼거나 하면서 그 완성도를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운영 방법에 대해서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멀리건, 예, 처음 핸드에 들고 가기 좋은 핸드는 리산드라와 얼음노예, 그리고 태엽장치 관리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시간의 유리병, 요, 요렇게 네 장 들고 가면 진짜 웬만한 덱들 상대로 다 이깁니다. 예, 제가 그 좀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이 덱을 플레이해보셨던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저 네 장의 핸드를 들고 간다? 아, 어떤 덱을 만나더라도 이제 든든하게 이제 운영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하단 라인에 있는 것들은 이 얼음 노예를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예, 그런 서포트 카드라고 볼 수 있겠죠. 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유망한 미래를 적용한 그런 얼음노예를 카피했을 때, 와, 그 얼음노예가 부화만 된다고 하면은 네 마리가 깔리는 거거든요. 이 그 최후의 숨결이나 뭐 이런 것들이 적용된, 한마디로 부가 가치가 그대로 카피가 되는, 예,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이번에 버프도 받아서 어, 그런 부분에서 탈리아가 의외로 좀 조커 카드로 맹활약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복원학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이 덱을 처음에 굴렸을 때는 아, 이거 굳이 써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덱을 플레이하면 할수록 이런 명소를 빠르게 클리어하는, 예, 그런 카드들, 아, 이 진행 키워드를 보유한 그 카테고리들이 아, 너무너무 좋다. 오히려 빨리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 여덟 장의 카드가 사실상 거의 이제 이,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무조건 나와야 되는, 예, 그런 여덟 장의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반에는 얼음노예 그리고 초읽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초반부터 얼음노예를 부화시키는 것에 집중을 하고요. 이때 유망한 미래를 어, 사용을 해준다고 한다면은 이 오 코스트 때 드라클로른 혹은 복원학자로 일순간에 그 얼음노예를 클리어하면서 팔 유닛이 특히 압도가 붙어있는 이 얼음노예가 두 장 세팅이 되면서 게임이 터질 수가 있습니다. 리산드라가 필드 위에 있는 상태다 라고 한다면 레벨업을 바로 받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임팩트라고 어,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중반에는 그 소환된 얼음노예로 시간을 벌 필요가 있고요. 어, 타격을 하면서 킬각을 빠르게 노릴 수도 있고, 아, 적당히 시간을 벌면서 후반에 어, 이제 더 많은 얼음노예와 또 레벨업된 탈리아로 킬각을 노리거나, 아니면 상대방도 후반형 덱이다 라고 했을 때는 어, 수호자를 또 활용을 하면서 이제 마무리 옵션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덱이 리산드라 탈리아 덱입니다. 자, 덱 상성에 대해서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렐 아지르 상대로는 엄청나게 불리합니다. 공식적인 데이터, 집계 데이터 기준으로 이 대 팔, 그리고 실제 체감 데이터는 웬만하면 집니다. 그래서 이렐 아지르 만나면 저는 그냥 항복을 하는데요. 그 정도의 상성이고, 그나마 이제 이번에 이렐 아지르가 너프를 먹어서 약간의 좀 빈틈이 있긴 한데, 아, 제가 해보니까 아직까지는 못 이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리산드라 트런들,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비슷한 컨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양쪽 모두 리산드라를 활용을 하면서 수호자 킬각을 노릴 수 있는, 에, 그런 덱인데, 역시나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은 오, 육 호 정도의 어, 상대방은 트런들, 우리는 얼음노예, 이때부터 좀 갈리는 것 같아요. 역시나 이제 얼음노예가 훨씬 더 value가 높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다소 좀 유리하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쓰레쉬 나서스 상대로 어, 유리한 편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그 쓰레쉬로 좀 재미를 볼 가능성이 낮고요.
그리고 쓰레쉬가 나올 때쯤이면 우리가 얼음노예를 정말 빠르게 어, 세팅을 했다고 하면 부화시킬 수가 있고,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 다음 라운드에 드라클로른이나 이제 복원학자를 통해서 나서스에 대응하는 필드로 얼음노예를 꺼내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힘싸움에서 초반에는 밀릴 수 있지만 그게 한 번만 넘어간다고 하면 이후부터는 우리가 꽉 잡을 수 있는, 예, 그런 상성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동상 카드를 우리가 또 쓰고 있기 때문에 나서스에 대한 대비가 근본적으로 어, 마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마시아 타곤, 예, 데마솔, 뭐 혹은 쉬바나솔 이렇게 부르죠. 어, 유리합니다. 왜냐면 옛날 데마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코스트에 어, 솔라리를 활용을 하면서 어, 육 코스트 해석낙하, 이제 천상카드 중에서 명소까지도 소멸시킬 수 있는 그 카드를 어, 메인 덱에 썼었는데, 지금은 이렐 아지르 때문에 메인 덱 구성 자체가 상대방의 공세를 어, 방어해낼 수 있는 그런 분노 키워드로 좀 많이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한마디로 유닛 구성이 옛날에 비해서 좀 더 초반을 방어하는 그 컨셉으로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빈틈이 좀 생겼습니다. 우리 명소가 견제를 안 당한다는 어, 그런 좀 안정적인 아, 그런 베이스 아래 이제 결국 얼음노예가 오 코스트나 육 코스트 때 부화가 되면서 상대방은 뭐 끼-, 끽해봤자 이제 울부짖는 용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우리는 얼음노예, 아, 벌써부터 value 차이가 나죠. 이렇게 타격으로 킬각을 잡을 수 있는 매치업이 데마 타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덱 상성까지 만나보셨고요. 시연 영상 보시면서 오늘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지. 자, 리산드라 탈리아 첫 번째 게임입니다. 만난 상대는 에, 쓰레쉬 나서스. 자, 우리가 알기에도 이 쓰레쉬 나서스가 굉장히 강력한 덱이라는 건 네, 공개된 사실이고, 이것을 잘 잡는 게 바로 리산 탈리아 덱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에, 지금 핸드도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는데, 일단 얼음노예를 보다 빠르게 그 드라클로른 타이밍에 맞추려면 눈사태 정도는 빼고 어, 이 진행 키워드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카드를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무모한 자에게 어둠이 무슨 소용이지?
리산드라
참으로 어리석구나.
일 턴 얼음노예면요, 거의 웬만한 덱들 상대로 다 괜찮더라고요. 눈사태도 나왔으니까 좀 안전하게 보험을 든 그런 모양새 좋아요. 유리병 뽑았고, 어, 뭐 핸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광경 쓰는 거 보니까.
네 삶의 주기는 끝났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어, 리산드라 안 낼 이유가 없습니다. 코스트상으로도 가만히 넘기는 것보다는 네, 내는 게 맞고, 아, hit and run을 하려고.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아르타? 녀석들을 꽁꽁 묶어.
이게 히트고 런이 광경이죠.
수호자들이여.
음, 나름대로 좋은 플레이 인정합니다.
자, 근데 아, 여기서 제가 리산드라 하나를 더 냈다가 똑같이 요거에 맞으면 많이 아프긴 하죠. 코스트상으로는 어, 리산드라를 배치하고 넘겼을 때 풀마나 유지하면서 다음 턴 드라클로른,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리산드라 렙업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가 있는데 살짝 고민되긴 합니다. 아, 욕심의 영역이긴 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정말 가장 모든 플레이를 대비할 수 있는 게 뭔가를 본다면, 일단 다음 턴에 우리의 목적이 이 사 카운트인 얼음노예를 드라클로른과 함께 어, 부화시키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러면 필드에서 밀리면 안 되니까 골짜기를 쓰고 넘기거나 아니면은 리산드라를 내거나, 네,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아, 솔직히 욕심나긴 하는데 첫 번째 리산드라가 너무 쉽게 잘렸다 보니까 제가 살짝 망설이는 거거든요.
멀리서 먹구름이 몰려오는
이거는 분명히 욕심수가 맞긴 합니다. 넘어가고, 네, 뭐 이번 턴에 그 칠흑의 창은 맞지 않으니까 뭔가 카드를 꺼내면 거기에서 이제 딱 쓰려고 했었는데 까비.
본때를 보여주자.
구 점.
가자 전사여, 네 가치를 증명해라.
자, 드라클로른으로 일단 하나 부화하고 갈게요. 애초에 욕심 픽을 했으면 욕심을 크게 보는 게 맞겠죠? 먹고 이거를 그 속된 말로 째고 그 다음에 칠흑의 창? 그것도 아니네요. 이렇게 되면은 시간의 유리병으로 카운트를 두 개 내려주고 이제 어 탈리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얼음노예가 두 개가 동시에 부화되면서 레벨업.
보아라, 이것이 힘의 정수다. 내 명을 따라라. 꿇어라.
자, 사실상 지금도 제가 상대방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눈사태. 모든 필드 쓸리죠. 광경. 광경을 썼다는 건 육 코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어, 납습서가 못 나온다는 소리고, 유닛을 배치한다고 하더라도, 그쵸? 이 정도에서 그칠 겁니다. 요 정도? 원래는 예를, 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얼음 파편을 쓰고 치운 다음에 이거 띄면은 킬각은 맞아요. 맞는데 어, 이걸 썼을 때 뭘 또 꺼내긴 하겠죠? 볼까? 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칠흑의 창.
칼을 내는 추위다.
죽었죠? 일 코 있어? 없으면 뒤져야죠. 이야, 뭐 이건 가만히 앉아서 꽁승 챙겨갔습니다. 자, 리산드라 트런들 두 번째 게임입니다. 이번 상대는 에, 조이, 쉬바나, 솔. 아, 대마타곤 덱이죠. 이 덱을 상대로 굉장히 유리합니다. 여덟 번, 아, 열 번 하면 여덟 번 이상 이길 수 있는 그 정도의 상성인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원관은 사실 들고 와도 되는데 얼음노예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유망한 미래를 터트리는 쪽으로 설정해도 괜찮습니다. 드라클로른이 베스트긴 했지만 그를 어, 대체할 수 있는 복원학자 좋고요. 상대방도 분명히 이제 뭐 용의 한 끼로 스타트하는 거 예, 좋은 건 맞는데 이게 흘러가다 보면은 아, 이제 우리, 우리가 게임을 초반부에 터트리는 걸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얼음노예 두 번째 거 나쁘지 않아요.
검과 투지 모두를 부러뜨려주마. 쳐내고 응수, 넌 어림없지.
음? 아프다. 아, 여기에서 유망한 미래 걸어주고, 자, 얼음노예가 두 장 나오겠죠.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게임이 터집니다. 몰입이기 때문에 이거 즉발이 아니에요. 그래서 미리미리 좀 써줄게요. 하나 더 고를게요. 옆에 거에다 걸어줘도 괜찮아서. 그리고 걸어준 거를 탈리아로 카피하면 네 마리가 나온다는 소리겠죠. 지금 이 상태에서도 상대방이 쉽게 공격을 못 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골짜기를 깐다? 그러면 얘네들만 뛸 거야. 미리 이걸 세팅을 하고
용의 피와 데마시아의 심장.
어떻게 하려나? 다 뛰려나 그냥?
겨우 이 정도냐?
무지성 공격?
아하!
네, 무지성 공격.
아무것도 아니.
당연히 이러면 쉬바나 맞죠.
싸운다. 아무리
라운드 넘어갔고, 드라클로른 괜찮은데요? 지금은 탈리아 쪽이 더 나아 보이기도 하고 애매하다. 탈리아로 간 다음에 다음 턴 드라클로른 내면서 네 마리로 불린다. 괜찮은데요? 제가 이제 무서워하는 거 딱 하나, 심판. 예, 심판만 제외하면은 진짜 무난하게 이겼는데
어서요. 볼 게 정말 많아요.
바보야! 현실이란 이해할 수 없는 일 앞에서 정신이 무너지는 것뿐이라고!
공격을 안 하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얘가 주는 플러스 마나가 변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에요. 때리면 데미지는 세게 들어갑니다. 어차피 이거 네 마리 나와서 때리면 끝나긴 해요. 그래서 안전하게 확인. 이렇게 안 하면 진다라고 판단 내렸네, 상대가.
하늘의 실을 깨듯 정교하게.
여기선 때려야죠. 교환하고 탈리아로 이길 생각, 아니 그러니까 탈리아로 막 맹활약을 해서 이길 생각 없습니다. 지금 얼음노예 불려서 이기는 거예요. 공격 들어오면 얼음노예 희생하고
이런 식의 전환도 그런 식이라고!
탈리아도 희생하고 교환하고 교환하고 이렇게 하면 근데 이제 솔이 이득을 많이 보긴 하겠다.
바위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면서.
그래도 괜찮아. 왜냐? 나오는 게 어마무시하거든. 턴을 넘겨받는 그 시점에서 게임 끝날걸요? 원, 투, 팔, 사, 삼십이. 못 막죠. 한 방입니다. 예, 대마타곤이 정말 좋은 핸드를 잡아도 그냥 져요.